학림사에 왔습니다.
저기 화장실이네.
어,
여기도 꽃 피면 예쁘겠다.
어우, 어, 꽃 피면 잘 해놨네. 저 위에 아미타 이렇게 써있네, 그지?
어, 아미타불이라고 돼 있겠는데?
어.
와, 저런 거 또 진짜 다 다녀봐도 다 색, 다 달라.
음. 야옹아. 어우, 제법 큰데?
그치? 여기 단가 본다.
어우, 탑이 큰데?
모든 때가 지금 이거 모든 누가 어디로 갈 것인가?
뭐, 어, 항아리, 저기다가 기와에다 그린 거야?
이와
음.
명강호가 비진무적으로 강건 육근청정 신무일체 타면미호 신무일체 병구.
음.
부드러운 말 한마디, 미묘한 향이로다.
야. 어?
잘해놨. 잘.
어?
이거 화살나무 아니야? 화살나무?
어, 화살나무야. 어, 나무가, 야, 무슨 나, 소, 소나무 같은데. 어, 눈이 아직도 안 녹았어. 삼성각이야? 이야, 어? 엄청 멋있다. 어,
길어.
이야, 어?
그린 거야, 그린 거.
그러니까, 이야,
호랑이 있어.
뽀도독, 뽀도독. 눈 밟는 소리?
우종육지론근 진서도.
명상로? 오. 이게 봄에 오면 멋있겠는데? 어. 어. 이야. 어? 잘 해놨어. 봄에 오면 멋있겠는데?
여기 저기 보이네, 아미타 저거.
어?
아미타 보여.
어. 아, 안개가 쪄서 잘 안 보이는데.
잘해. 저 둘리 아니야 저거?
어?
아닌가?
강아지 같기도 하고, 뽀송뽀송한 강아지.
음, 잘해놨네 조경.
어? 응. 이야.
저 위에는 하트도 있다.
어디? 어.
저기 있잖아 하트.
어, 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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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응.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네, 그지? 어.
개구리 여기.
아까 그 하트. 어?
음.
응.
여기가 입 같고
응.
하트.
명상길에서 요 학림사? 여기 내려다 보니까 아담하네, 그지, 절이. 저 아미타가, 아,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어, 저기는 길이 없네. 그냥 여기서 봐야 되겠다.